간판이 가까웁니다. 여기에요. Bún Bò Gánh. 오, 무시라. 와, 인테리어 진짜 예쁘네. 와, 베트남 사람들이 좋아할 만하네. 인테리어 되게 예쁘네요. 후, 가게도 되게 넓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Xin chào các bạn, 안녕하세요, 호돌입니다. 분보 맛집으로 이제 알려진 것처럼 되게 좀, 오, 큽니다, 가게가. 그리고 메뉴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메뉴판이 책자로 이렇게 돼 가지고 있어요. 자, 한번 볼게요. 그럼 뭐 어차피 오시면은 이게 뭐 영어로 적혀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뭐 주문하시는데 크게 문제는 없지 싶어요. 뭐 전체적으로 다 이제 영어가 같이 적혀 있기 때문에 그럼 뭐 가격 같은 경우도 다 이렇게 그게 돼 있습니다. 기재가 돼 있습니다. 저는 요거 먹을 거예요. 스페셜 메뉴 đặc biệt. 분보 맛집이니까 분보 먹어봐야죠. 뭐 다른 거는 저는 뭐 크게 뭐 시키고 할 건 없네요. Một tô bún bò đặc biệt. 자, 뭐, 먹자다. 어, 뭐 제가 시킨 분보 스페셜이죠. Đặc biệt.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가격이 육만 오천 동이고요. 뭐 가게 인테리어나 뭐 제가 생각했을 때는 밖에서 봤을 때 되게 비쌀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많이 비싼 편은 아니네요. 일단은 젓가락하고 숟가락 같은 경우, 숟가락은 안 싸져 있네요. 뭐 위생 상태는 솔직히 뭐 다른 집들에 비해서는 그래 뭐 나쁘고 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일단 이게 회전율이 되게 빠르기 때문에 뭐 압상 재고를 쓴다던가 그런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메뉴는 이렇게 나옵니다. 되게 먹음직스럽네요, 보니까. 자, 안에 있는 거 한번 봅시다. 와, 선지도 주고요, 이게. 오뎅, 뭐 소고기. 와, 이 숙주 극혐 하시는, 이 숙주란다. 고수 극혐 하시는 분들은 야채 이거 걷어내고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몰아서 주니까 그래도 걷어내기는 편하겠네요. 하고 이렇게 뼈 붙은 고기도 주고, 또 오뎅, 면, 뭐 연골 부분도 주고요. 이렇게 양도 뭐 이 정도면은 적당한 것 같고, 대비 솔직히 다른 집들 판매하는 <laughs> 가격보다 좀 저는 저렴한 것 같거든요, 느낌이. 어, 인기가 있을 만한 것 같아요, 베트남 사람들한테. 그러면은 국물 한번 먹어봐야죠. 약간 싱겁다. 약간 싱겁습니다. 그냥 오리지널 국물만 먹었을 때는. 근데 이게 솔직하게 말해서 이게 국물 안에 좀 레몬글라스? 그 향이 좀 나요, 원래. 나는데 뭐 좀 약간 싱겁다고 하는 거는 다른 집들에 비해서는 이제 그런 향이라든가 맛이 조금 연하다? 뭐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저는 이제 레몬 넣고 요 이제 좀 매운 고추기름 같은 요 양념장하고 넣으니까 저한테는 딱 맞네요. 이거는 각자 기호에 조절해 가지고 먹을 수 있기 때문에 크게 흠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릇 커서 좋네. 이건 너무 많이 넣으면 맵기 때문에 좀 적당히 좀 자기 기호대로 넣어 갖고 드셔야 돼요. 아니면 너무 매워 갖고 못 드실 수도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베트남 와갖고 맵부심 부리면 안 돼요, 진짜로. 저도 초반에 몇 번 시급했거든요. 매운 거 안 먹을 거지요, 베트남 사람들. 매운 거 엄청 잘 먹습니다. 근데 한국에서 먹는 그 매운맛하고 기준이 좀 틀려요. 아, 이름 까마네, 그래도 이 집도. 무조건 이런 데 오셔갖고 시키실 때는 스페셜 메뉴 시키세요. 진짜 돈 차이, 가격 차이 얼마 안 나니까. 아, 들어가는 그 양이랑 이런 게 완전 바뀝니다, 진짜. 여러분, 진짜 진짜 잘 먹었습니다. 보세요. 국물 한 방울도 안 남겼어요. 자, 이 집에 대해서 평가 한번 해봅시다. 일단은 제가 지금 이거 완전 다 먹었어요. 국물까지 싹 다 비웠어요. 첫 번째로는 인테리어가 뭐 이제 관광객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여기 현지에 거주하시는 분들도 좀 좋아할 만한 그런 인테리어라 생각해요. 뭐 좀 물론 이제 오픈형이기 때문에 베트남 특유의 오픈형이잖아요. 원래 건물 자체가 에어컨이 없고, 그래서 좀 더운 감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냥 그 베트남의 분위기를 그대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인테리어라고 생각하고요. 뭐 두 번째로는 여기가 위치가 삼 군이에요. 삼 군인데도 일단은 일 군이랑 가까운 쪽에 삼 군이기 때문에 접근하시기가 광 굉장히 좋다고 봅니다, 저는. 그 접근성이 엄청 좋기 때문에 또 찾아오기도 좋고, 세 번째로는 가격이에요. 가격이 일단은 육만 오천 동밖에 안 해요. 육만 오천 동이면은 다른 집에 지금 제가 갔었던 뭐 일 군이나 삼 군 지역에 있는 가게들은 지금 보통 이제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고 평균적으로 한 구만 동? 팔만 동, 구만 동 정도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데, 여기는 지금 스페셜 메뉴를 시켰는데도 육만 오천 동이거든요. 그러면은 진짜 되게 합리적인 가격이라 생각해요. 그리고 또 하나, 안에 들어가는 내용물이 아까 전에 제가 스페셜 메뉴 시켰잖아요. 되게 많아요, 진짜로. 어, 야채까지 다 해갖고 하니까 진짜로 배부르거든요, 지금. 그리고 국물 자체가 조금 제가 처음에 맛을 볼 때 약간 싱겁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히려 이게 처음 드셔보시는 그런 분들한테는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 접해보지 않은 상태에서 진짜 뭐 엄청 진한 그 이제 분보의 맛을 <laughs> 느껴보시면은 저는 거의 한 두 명 중에 한 명? 두 분 중에 한 분은 진짜 무조건 저는 못 드실 거라 생각해요. 그냥 맛이 이제 빨간 국물이고 이러니까 한국에서 생각하던 그런 맛을 생각하시는데 완전 틀리거든요. 그래서 어, 오히려 싱거운 게 낫다. 왜 그러냐면 자기 취향대로 이렇게 좀 제조를 해가지고 뭐 레몬을 뿌린다든가 고추 양념을 좀 더 넣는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 먹을 수 있으니까요. 오히려 더 좋다 생각해요. 뭐 단점은 딱히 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주문하면은 다른 집들에 비해서 조금 늦게 나온다. 그리고 직원들이 불러도 좀 잘 모릅니다. 정신이 없기 때문에. 뭐 그 정도가 있겠네요. 아, 그리고 하나 더 있네요. 베트남식의 오픈형 건물이기 때문에 약간 더울 수 있다. 하지만 뭐 이제 꼭 굳이 분보만 드시는 게 아니더라도 다른 메뉴들도 같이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셔서 드시는 거는 저는 강추. 이게 이제 기본 메뉴가 이 정도로 맛있으면은 다른 것도 왠지 맛있을 것 같다는 기대감이 들게 하는 그런 가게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 분보집 최초로 여기는 진짜로 별 다섯 개 주고 싶어요. 여기는 별 다섯 개입니다. 다섯 개.